당연히 나 똑같지. 숙소에 내가 니들 거 여권 챙기면 안 되지.
Korean 술가 is okay.
고장났어. 그래, 택시 타고 친구들과 크로스핏 하러 갑니다. 술 마시고 와서 힘드네요.
크로스핏 발사.
꼴등, 꼴등, 꼴등.
어, 이제 고려식당 갑시다.
고려?
고려식당. 어, 북한인이 운영하는 고려식당.
고려? 어. 고려식당 왔습니다. 좀 이따 들어갈게요. 내 친구도 아직도 안 와가지고.
당연히 나 똑같지. 숙소에 내가 니들 거 여권 챙기면 안 되지.
어, 광일이가 너한테 있다 했는데?
어, 진이야?
아니지,
아,
아니다.
광일이가 한 거, 광일이 얘기한 거.
저희 일, 여덟 명이요.
홍이 가방이 있는데, 홍 가방에 넣은 거 같은데, 홍이가 가방을 챙겨갔다 했어, 그쪽을.
총 여덟 명.
당연히 나 똑같지. 여권 나 또
아, 근데 여권 왜, 왜 필요해 지금?
마사지 할 때 필요하지 않냐?
왜 필요해?
필요 없지.
니 이때까지 마사지 두 번 했는데 필요했냐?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오케이, 미안.
여권은 원래 가, 자기가 가지고 다녀야지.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다니는 게 맞지, 당연히.
당연히 놓고 왔지. 나는 어디 갈지도 모르는데 니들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뭐,
여덟 명, 아니, 들어가면, 지금 들어갈 거야,
어.
아, 지금 괜찮아요?
들어가도 돼요?
네, 그러면 지금 들어갈게요.
아름다우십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은하동무.
북한 식당 맛있었습니다.
응?
북한 식당 맛있었죠?
네, 맛있었어요.
쓰긴 했어. 아, 근데 일단 옥수수전이 제일 맛있었고.
옥수수. 북한 친구 발음 옥수수 옥수수라 못함.
근데 어, 강냉이 아니야, 강냉이 전이었어 애초에.
옥수수 옥수수. 아니, 그러니까 강냉이 전인데 옥수수란 발음을 해보면, 아니 이분은 옥수수라고 했는데 내, 내 북한 친구는 옥수수 발음을 억수수라고 했다고.
어, 옥수수를 하긴 했어? 어, 아, 옥수수. 아, 했어. 어, 어. 아, 그래.
역사를 욕사 이러고.
아, 그래서 먹고 대동강 맥주에 뭐더라? 또 마지막 단물 뭐 철쭉? 들쭉?
들쭉열매로 만든 단물.
들쭉 열매로 만든 단물. 그냥 오디 주스 같은 느낌. 오디 탄산주 같은. 또 음식 많이 시켰다. 한 열 개? 다섯 메뉴 두 개씩 거의 시켰으니까. 김치도 시키고 맥주도 다섯 개 시키고. 그래가지고 총 사백팔십이만 동. 한 이십칠만 원 나왔어요. 그래도 비싸긴 해 확실히. 비싸 나쁘진 않았다. 근데 영상 못 찍어서 좀 아쉽다. 조금만 영상을 찍으려고 해도 바로 안 된다고 하더라고. 술 따라주는 것도 이제 찍었는데 바로 찍, 찍으면 안 됩니다 그러더라고. 하여튼 재밌는 경험이었다. 이제 이발소 갈 겁니다. 머리도 한번 감고 <laughs> 세수도 한번 하고 팩도 하고 손톱 이때까지 못 잘라서 좀 자르려고요. 한 이 주 못 자르니까 너무 길어. 이제 오늘 온 이진영 씨
아, 반갑습니다.
이름 이름이 뭐죠?
방송 아, 나왔다. 반갑습니다. 이진양입니다.
왜, 왜 늦었죠? 왜 못 왔죠?
아,
왜 그 같이 안 왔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단 일로 오세요, 다들.
아, 아, 그, 아, 그 의미도 없는 전국체전 그 비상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예, 대책을 수립하고 와, 와가지고 이렇게 늦었습니다.
그쵸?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쳐맞아야죠. <laughs> 아, 답은 쳐맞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죠?
예.
어, 아니 자른 거 아니야. 여기는 그냥 마사지랑 그거 하는 거야.
아, 그래?
어.
아, 우리 여기야?
Hello.
우리 와야 되는 데가?
어, 여기야, 여기야. 들어가.
아, 우리 찐 여기야.
들어가, 들어가. 찐, 찐 여기야.
아, 나 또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예약했어?
안 했어. 안 했는데?
예약했어?
안 했는데?
아, 지금 없어.
아, 아, 그래요? 언제, 언제 돼요, 그러면?
조금 meeting nhá. Meeting.
아,
Kiểm tra kiểm tra meeting.
내 티 자랑해도 돼?
어, 어떻게.
Meeting, meeting.
아, 미팅 오케이?
Meeting uh, 세 시.
아, 세 시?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한국 사람 같은데?
한국 사람인데.
요점으로 갑니다.
저희 촬영이 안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이발관 갔다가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히려 좋아.
이발관 되게 좋았어요. 십오만 동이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
그럼 이거 먹 이거야?
아, 그래?
기름 짜가지고 원래.
와, 반쎄요.
Sorry, uh, I forgot to tell them put the gosu on the side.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It's okay, it's okay, it's okay. 아니, 근데 조금밖에 안 들어가 있어, 어차피. And can I get mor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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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왜 헷갈렸대? 말 안 했어.
어, 아니, 원래는 빼달라 했는데 옆에다 깜빡했대.
아.
근데 그, 이, 이 정도면
Korean cool guy is okay.
네.
네.
Um, what it is?
Rice paper?
Yes, rice paper.
오케이.
라떼. 라떼.
오케이.
Go ahead, go ahead. Go ahead.
Sorry.
라.
Here, here, here.
Let's do it.
Oi.
오케이, 오케이.
오이.
오이? 아, 이거 this is 오이?
Uh, yeah, this is uh, oi.
아, 오케이, 오케이.
And carrot.
오케이. 그런 거잖아.
After that, I will dip into the sauce.
오케이. Wow. 와, 석진이 부러워.
에? 석진이 받았다.
석진이 부러워. 와. Thank you.
야, 석진이 flirting.
이 좋게 해가지고.
아, 그래도 석진이한테 flirting. 이거 안 나와, 근데.
이거 자르자, 우리.
오케이.
음. 음.
모르겠다, 나도.
음.
자르긴 잘랐는데 잘 짤 수가 없다.
아, 잘했어. 아주. 그래, 아주 배짱반을 만들어놨네.
음.
잘했어.
안 빼요, 하나 더 시키자.
그래, 이거 하나 더 먹자.
이거 야, 야 볶음밥 하나 시키자.
아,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다.
너무 좋은 선택이지.
잘했어. 거기 안에 뭐 들어가?
뭐 이것저것?
아, 좋았다.
아니, 뭐 먹을래? Beef 먹을래? Beef 먹을래? 치킨 먹을래? Shrimp 먹을래? Seafood 먹을래?
Beef 있으니까 치킨.
치킨 오케이.
치킨 좋다.
Shrimp 반새우로 들어있잖아.
반찬이 나와.
아, 그러네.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와, 배도 눈 돌아가 버렸다.
미쳤다. 돈 미쳤다. 야, 야, 이거 하나 달라 해라. 여기 있는 거.
우와, 나도 슈거리 한 잔.
음, 야, 그래도 근데 약한데? 좀 약해? 어, 오히려 뭔가 더 안 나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별로 안 느껴져. 그럼 이게 딱 고수도 그게 있나? Grade가? 야, 너 이거 다 먹었냐?
아니?
다 먹었네.
왜?
어?
왜?
다 먹은 거 아니야?
아니, 나 지금 먹고 있어.
아, 고수 한번 넣어 먹어.
아, 아, 잠깐만.
아, 한 번만. 아, 근데 향 안 나.
어, 이 새끼 내가 먹고 있는데 이제 가져가서 고수 넣어버려. 다 먹었냐고 하면 내 미친놈인가?
아, 이거 넣어. 아, 먹어.
어, 지금 정신병장 같아.
진짜 한번 먹어. 아, 근데 향이 안 나. 한번 먹어봐봐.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어, 이 새끼 줏대가 개사기인데? 안 먹었다, 이거 미친놈이 다 먹었냐고.
안 할만해.
어, 저 제정신 아닌 것 같아.
내가 한번 한번 먹어봐봐.
고수에 미친. 야, 국물은 시원해. 국물은 시원한데 여기까지 같이.
야, 이거는 매운 게 아닌데?
그래, 오히려 좋아? 그래, 오히려.
아까랑 똑같아.
아니, 근데 고수 씹으면 좋대. 너, 너 씹지 마.
아, 저 아까랑 똑같은데?
그래? 아니야.
아이씨, 고수맛 하나도 안 난다, 국물에서.
그래, 아까랑 똑같다니까. 아, 와버렸다.
아, 이거 고수 가지고 다녀야 되나? 상급 고수 사가지고.
그러니까 고수, 고수 마켓 가야 된다니까.
와버렸다.
그러니까. 아, 나 고수 고수인데, 아.
와버렸다.
라임 뒤지네.
먹자.
그냥 맛있게 먹어.
커피 여덟 개 하래. 돈을 줘야 되는데.
돈 얼만데 얼만데 물어봐 와봐.
얼마인데?
여기 에그커피 이 층인데 계단이 엄청 좁아. 야 석진아 와봐. 이걸로 계산해라. 석진아 이거 이거 잡아와봐.
나줘 나줘.
잡아. 오케이.
너 에어커피 다?
어.
이게 다 에어커피야?
어. 야 분위기 좋다 여기 진짜. 아까 그 식당도 진짜 엄청 쌌어요. 진짜 엄청 시켰는데도 십이만 원. 여덟 명인데 엄청 싸죠. 이게 베트남.
먹기 존나 불편한데?
야, 승현아 근데 너 잘 안 보여. 이 역광이야 여기.
아 괜찮아. 금옷이야.
그래?
고못이야? 고못이?
이제 옮겨도 돼?
아니 아까 저기
맛있다.
어.
어.
야 맛있다.
맛있어? 나, 나 그럼 나 먹게 광일아.
어, 뭐 마셔.
잘 먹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먹은 맛이야 이거.
음.
야, 나올 것 같은데 참 치워봐.
그 약간 아이스크림 약간 이런 맛 있는데. 아, 빵또아 아니야 이거? 아 빵또아 맛.
어어어.
아 맞네.
이거 먹고 이제 또 뭐냐 마사지 받으러 갈 겁니다.
또 싸지?
마사지 가야죠.
어때?
어, 야, 괜찮은데? 얘들아?
마사지 받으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하롱베이 갈 겁니다. 내가 분명 여덟 시까지 나오라 했는데 지금 일곱 시 오십팔 분이죠. 안 나오면 절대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석진군 지티에이 let's go.
야 그래도 어찌 다 일어났네.
아 일어나야지.
승현이가 나 일곱 시 이십 분 늦게 했어.
일곱 시. 야 근데 너는 그때 끼를 말하다 야.
근데 그게 일어나서 다행이다.
근데 근데 내가 이십 분 늦었어.
아 그래.
어, 그래서 승현이 다시 올라왔어.
가운데도 한번 보세요 여기.
석진이 와.
석진이 가운데 못 봐.
석진이, 아 석진아 찍어줄래 우리?
석진이가 찍어라.
석진아 우리 좀 찍어줘. 아 찍자. 하나 둘 셋. 고마이네.
자자.
오케이. 이제 할, 할 일 하세요.
어디 나오지도 않아. 어, 이제 자자. 버스 문이 고장났습니다. 이제 안 닫혀요?
어?
어, 아니, 안 된 것 같은데.
근데 여기가 계속 열린다. 그냥
어? 저렇게 봐도 열리는데?
돈이 이대로 가면 뒤져.
어, 벌써 벌써.
출발. 띵띵거리는 거 아니야?
맞아. 문 열려있어.
어, 문 열어서 띵띵거리는데.
심지어 조금씩 문 열리고 있어.
조금씩 열리고 있어.
에이.
아, 그럼 좀만 더 가봐. 듣고도 모른 체 하는 거 레전드 그냥.
지금 심정이 어때?
별 상관없어.